기준정보 관리 책임자만 수행할 수 있는 workflow 정의 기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지금까지 저희 MDM 시스템에서 기준정보의 관리를 수행할 수 있는 사용자의 제한 정의는 workflow 정의 시에 지정하는 수행자, actor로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특정 마스터에 대해서 특정 오너, 특정 조건을 해당하는 사람만 수행하게 하려면 화면에서 customizing을 통하여 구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master owner에 관련된 기능을 많이 보강하여 기존 정보의 변경을 수행할 수 있는 사용자를 master owner, 즉 master owner 테이블에 등록된 사용자만이 개시할 수 있는 workflow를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설정하는 방법은 workflow 정의에 책임 관리자만 수행이라는 항목을 체크함으로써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특정 마스터의 관리 책임자 정보를 조회하겠습니다. 이 우드샌디라는 고객의 관리 책임자는 현재 음, 에스에이피라는 담당자와 그리고 오너로서 관리자 두 사람이 책임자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접속 사용자인 mdmTV 사용자는 관리 책임자로 지정이 되어 있지 않지만 해당 기준 정보의 업데이트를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Customer Update Test라는 workflow의 수행자로서 엠디엠티비라는 유저가 수행 가능하도록 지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Customer Update Test라는 workflow의 workflow 정의에서 제어 탭에 있는 관리 책임자만 수행이라는 항목을 체크를 하면 해당 기준 해당 workflow는 선택한 기준 정보의 관리 책임자로 지정한 사람, 현재는 에스에이피와 관리자 요 두 사람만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mdmTV 사용자가 변경을 시도할 때에는 해당 권한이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다음 단계로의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이 관리 책임자로 mdmTV 사용자를 추가한다면 당연히 이 사용자는 mdmTV 사용자는 해당 workflow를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Master Owner로 지정되어 있는 정보를 활용하여 효율적으로 사이트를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관리 책임자의 구성은 admin이 수행하는 것 외에 지난번에 엠디엠티비에서 설명드렸던 master ownership 관리 기능을 참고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Master ownership 관리나 workflow 정의에 많은 기능이, 기본 기능이 추가되었으니 이 화면에서의 사이트마다 수행하고 있는 customizing 기능을 최대한 줄이시기 바랍니다.